이 문제는 힌트가 적다고 해서 아이들이 풀다가 멈추는 문제예요. 그런데 하나씩 살펴보면 어렵지 않습니다. 자, 먼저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을 보면 각이 같고 그리고 변의 길이가 같고 이 변은 공통으로 갖고 있기 때문에 서로 합동이죠. 그러면 여기가 10cm면 이 변의 길이도 10cm가 될 거예요. 그리고 문제에서 보니까 BED의 넓이래요. 이 삼각형의 넓이인데 여기가 각도는 90도니까 이 길이만 알면 구할 수 있겠죠. 자, 그럼 여기서 멈추는 거예요. 그런데 힌트를 보니까 자, 여기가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래요. 그러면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이 변과 이 변이 같으니까 이 각의 크기도 같겠죠. 그럼 이 각의 크기는 맞아요. 45도라고 볼 수 있겠죠. 자, 그럼 이 삼각형도 여기가 45도면 여기도 45도. 그러면 마찬가지로 이등변이죠. 그러면 이 물음표는 10cm가 될 거예요. 자, 그럼 넓이는 다 구했죠. 10 곱하기 10 나누기 2. 그래서 50제곱센티미터.